아, 지난주 한국의 여러 신문사에서 사회면에 이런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제 이십만 명 플러스 알파, 이제 경제 대량 실업 뇌관이 터진다. 네, 구월 달서부터 엄청난 경제적 위기가 올 것을 여러 신문사에서 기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결혼식 연기 또 마음 다치지 마세요, 이런 아, 주제가 딱 떠서 내 마음을 또 내 시선을 끌었습니다. 왜냐하면 토요일 날 결혼하는 자매 주례하기로 했는데 아, 주례 결혼식을 한 달 또 연기를 했고, 또 구월 달에 결혼을 하는 자매 형제도 일 년을 미뤄야 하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노라고 젊은이들도 얼마나 마음들이 힘들고 아프겠어요. 아, 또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실패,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실패한 이후에 우리에게는 변화가 더 중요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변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막상 실행에 옮기려 할 때에는 싫어하지요. 변화를 원하지만 변화하기는 싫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패를 경험할 때 우리는 변화하도록 되어져 있고 변화하여야 합니다. 변화하는 사람에 대해서 실패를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승리와 정복의 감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날마다 승리를 위해 우리는 새로운 전략으로 영적인 싸움에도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가나안 남방에 있는 기브온 족속이 마치 먼 곳에서 자기들을 찾아온 것처럼 위장을 하고 복장도 위장을 하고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살아남으려면 무슨 일은 못하겠습니까? 한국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도, 일본 사람들이 이 나라를 억눌렸을 때에도 살아남기 위하여 무던히 애쓴 사람들처럼 기브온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하여 그들은 취해야 할 자세를 다 취했습니다. 그것은 속임수를 위한 화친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속임수로 화친을 맺었을지라도 약속한 것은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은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남방에는 다섯 개 연합도시 국가가 있는데 그들이 기브온과 여호수아, 이스라엘과 함께 화친을 맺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섯 나라 왕들이 연합군을 조직해가지고 기브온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러한 생각할 수 있고 그러한 판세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아비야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누구를 치자? 기브온을 치자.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이렇게 이제 기브온을 공격하게 되어지니까 갑작스럽게 공격을 당하는 이 기브온은 이제 살기를 취하는 거예요. 사람 누구든지 살기를 취하잖아요. 그러면서 누구에게? 이스라엘 진영에 이제 가서 보고하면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은 연합군과 전쟁을 치러 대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여호수아 십 장은 이스라엘의 가나안 남방을 정복하는 과정이 잘 드러나 있는 말씀이고, 이제 십일 장서부터는 북방을 정복하는 기사를 기록해 놓은 말씀입니다. 단순한 정복사의 연속인 것처럼 같아 보여도 우리는 여기서 단편적으로나마 새로운 진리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첫 번째 진리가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오늘 팔 절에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 때문에 겁먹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제 여호수아가 두려워하니까 말하는 거예요. 그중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을 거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중론을 펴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브온 사람들을 원래 자기들과 화친 맞을 계획이 없었는데 신중하지 않은 게 계약을 했잖아요. 그, 그 사람들 때문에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정치인은 좀 신중해야 되거든요. 외국과의 관계도, 또 목사도 신중해야 되고, 또 모든 사업가도 모든 성도들이 신중해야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데 이제 이들이 신중하지 않기 때문에 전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이성 전쟁할 때 신중을 펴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조그만 성이니까 올라갔다가 참패를 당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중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마음대로 했다가 어려움 당했던 것들을 기억하고 이제 신중을 갖는 거예요. 아, 자기들 멋대로 기도하지 않고 움직였다가 참패당했던 것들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아멘 해보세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올라갑시다.
이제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한 사건 한 사건 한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대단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믿음이 하루아침에 쭉 큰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세월이 지나가면서 신앙과 믿음이 쭉 성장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엄청난 연단과 어마어마한 상처를 받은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거쳐서 든든하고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얼마나 큽니까? 이것 때문에 사람이 성숙해져 가는 거예요. 부부 문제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아주 어젠다입니다. 자녀 문제, 자녀 교육 문제 쉽습니까? 우리 중직자들도 보면 자녀들이 믿음 생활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부모가 자녀 잘 되기를 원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잖아요. 또 교회의 지체들의 연약함으로부터 오는 연단과 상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아파하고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점점 다듬어져 가면서 훈련되어져 가면서 장성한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의 백성들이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확신을 우리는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이에 아간의 시험을 받았어요. 아, 아간, 아, 간사한 사람 한 사람이 욕심이 생겨가지고 하나님 말씀 어겨가지고 말해요. 아이성에서 참패를 당했어요. 이 사람 하나가 나라 다 말아먹고 이상하게 만드는 것 아닙니까? 사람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기도하지 않고 경솔하게 맺은 계약의 경험들을 통하여서 그들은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패 안 하고 살면 좋은데 실패하고 난 다음에 실패로 말미암아 우리가 잘 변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실패를 실패라고 부르지 말아야 됩니다. 실패를 통해서 전진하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실패와 어려움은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만이 깨어지는데 실패의 중요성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교만이 깨어질 때는 최고의 좋은 스승이 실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 실패, 약함에 관심을 가지는 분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섭리를 통하여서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시험을 통하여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데 아주 눈이 열려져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십시오. 주님, 주님만 겸손하게 바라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이 지은 명상록 팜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라고 내게 건강을 주셨건만 나는 세상을 위하여 전부 다 써버렸다. 이제 나를 일깨워 주시고 내게 병을 주셨습니다. 파스칼이 병상에서 기록한 글입니다. 그는 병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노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무디 성경학교의 출신인 아더 핑크 목사는 고난은 나 자신이 얼마나 약하고 무가치한 존재인가 발견하게 만든다. 또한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분이신지 깨닫게 만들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고난을 통해 내 자신의 연약함, 반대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씨에스 루이스는 그가 그의 책에서 고통은 고통은 귀머거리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확성기였다. 고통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렸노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작게 들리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이 도대체 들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고난이 오면 하나님의 큰 음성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하여 저 멀리 하나님의 음성이 그렇게 들리지 않던 주의 음성이 크게 들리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훈련받고 변화되는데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직하지 않고 전진하는 것 한 가지 한 가지 모두 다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나라가 힘들고 여러 가지로 어렵지만 이 일을 잘 지나고 나면 국가적인 유익도 있을 것이고 한국교회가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듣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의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해와 달이 멈춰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합군과 싸워 이긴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연합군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더 어렴풋이 아는 얘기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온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안 거예요. 그 전에 이미 하나, 하나님이 하늘에서 우박이, 주먹 같은 우박이 쏟아져서 다 머리통들을 치고 귀를 치고 그랬으니 얼마나 두렵겠어요. 전쟁은 두려움이 있냐 없냐의 차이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는 것으로 사기가 충천했고, 그리고 연합군으로 전쟁을 일으켰던 그 사람들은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여리고성의 승리, 그리고 아이성에서 그들이 깨달은 이야기의 승리, 심지어 다섯 왕을 이길 때에도 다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승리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의 교회와 저와 함께했던 이야기들을 얘기하면 하루 종일해도 다 못하잖아요. 다 다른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매번 매세에 승리를 주실 때 다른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때 신앙의 성숙이 오는 것입니다. 한번 아멘 해보세요. 그때 신앙의 성숙이 옵니다. 늘 겸손해야 합니다. 항상 기도하게 합니다. 우리 옷깃을 여미게도 하십니다. 늘 재미있게도 하십니다. 늘 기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도의 예배와 성도의 삶에는 늘 진실력과 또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실는지, 어떻게 축복하실는지를 늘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이 활짝 열리게, 활짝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리고 성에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이 중요했습니다. 매일같이 한 바퀴 돌다가 칠일째 되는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소리를 질렀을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맛보게 해주신 것 아닙니까? 칠 일 동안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또 아이성에서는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즉 늘 기도부터 해라. 어? 기도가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모리 다섯 왕과의 싸움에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만물을 통치하고 주관하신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는 방법에는 이처럼 틀이 없다는 거예요. 태양을 머물라고 명령하는 것은 어떤 방법입니까? 네, 비과학적인 표현이고 비과학적인 방법인 것입니다. 우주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 앞에 태양이 멈춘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하여 하나님이 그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독특한 방법으로 승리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묵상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새로운 일들과 도전에 대하여 새롭게 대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진취적이어야 됩니다. 변화를 항상 감지하셔야 합니다. 끊임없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한 승리를 여러분과 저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약속에 충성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밧세바 사건입니다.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평생토록 그는 정직하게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야. 장난치지 않고 살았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떠하신 분이라고 정리하셨습니까? 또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십니까? 저는 늘 기도할 때 첫문을 열 때 늘 제일 많이 쓰는 하나님의 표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Mighty God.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왜요? 제가 예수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지 사람의 지혜와 결단으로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의 첫발을 내디딘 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회개를 하고 성령세례를 받은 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었고 개교의 목사가 된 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었기 때문에 저는 늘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로 늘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을 닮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나 예수 닮기 원해, 이런 가스펠송을 하듯이 평생의 소원, 평생의 소원, 나 예수를 닮기 원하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해요? 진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에 성실을 식물로 삼을지어다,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기브온을, 이스라엘을 속인 기브온은 거민과의 계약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은 성실하게 지켰던 것입니다. 사백 년이 지나간 이후에 하나님은 그 약속, 그 맹세를 깨뜨린 이스라엘을 책망하고 그들에게 징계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붙들어야 됩니다. 사람끼리 약속한 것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방 백성들까지 약속을 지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거꾸로 반대로 생각해보면 기브온 족속은 참으로 충직한 족속입니다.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 남방의 휘 족속들입니다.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의 국력은 상당히 약해졌습니다. 여러분, 어느 왕시대 때에는 국력이 약해지고 강해지고 어느 왕 시절에는 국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경제력이 좋아지게 하는 왕이 있고 다 말아먹는 왕이 있는 거예요. 교회 목사도 교회를 부흥시킨 목사가 있는가 하면 교회 다 말아먹는 목사도 있는 거예요. 나라를 평안하게 하는 지도자가 있는가 하면 나라를 온통 벌떼집, 예? 벌집 쑤셔놓은 것처럼 다 백성들 마음을 썩나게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정치를 못해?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백성들을 평안하게 해야죠. 이렇게 기브온, 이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 남방 족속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웠던 거예요. 약해졌습니다. 블레셋의 침공, 미디안의 침공, 이렇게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기브온은 말이에요, 이스라엘을 배반하지를 않소. 여러분, 심리 있고 잘 될 때 뭐 이렇게 사람들의 힘이 필요하지 않아요. 어려울 때 사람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어려웠지만 그 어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사람들이 화친을 맺은 기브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 어디를 보아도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결별하고 도망가거나 깨거나 그러고 어렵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정치가부터 일반 시민의 이르기까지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줄 서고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이 강할 때나 이스라엘 민족이 약할 때나 결코 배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이 점을 귀중하게 보신 듯 싶습니다. 결국 배반하지 않은 기브온 족속은 아론 계열의 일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입을 시켜주신 것입니다. 완전히 흡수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도 교인들을 인정해 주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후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일천 번째 제사를 드리러 가지 않습니까? 열왕기상 삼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 이에 왕이 제사로 기브온으로 가니, 이게 솔로몬이 기브온으로 갔어요. 거기는 뭐가 큼이라? 산당이 큼이라. 오늘 몇몇 분만 예배 봉사자들만 예배를 드리듯이 말이에요. 이렇게 큰 성전에 몇 명이, 나는 개척교회 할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삼십 년 설교를 하는데 이렇게 슬프고 어려운 날은 내가 처음인 것 같아요. 큰 성전에, 텅텅 빈 성전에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성전에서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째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본문은 기록합니다. 그랬더니 오 절에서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꿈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 기브온 지역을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 땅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가 뭐 건물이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교회 뭐 건물에 성도들이 없으면 이 건물이 뭐 필요 있겠어요?
그 기브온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좋은 거예요. 나는 우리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좋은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기브온에 여호와께서 꿈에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무엇을 줄고 내가 내게 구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장, 번제를 드린 장소이자 기도의 장소가 바로 기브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브온은, 이 장소는 충성의 장소예요. 충성, 그리고 기도의 장소, 그리고 세상에 이리 변하고 저리 변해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신실한 장소가 기브온입니다. 저주의 장소였던 곳이 충성을 다하자 영광스러운 장소로 완전히 변화, 변화된 것입니다. 제가 우리 주님이 좋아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저주받은 이 인생, 예수님 모르고 태어나 예수님 없이 살아가다가 인생에 큰 실패를 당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 와서 이 위대한 사실을 깨달은 사건이 놀라워 감동이 돼서 일평생도록 살아도 아깝지 않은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기브온은 저주를 받은 인생들, 하나님 없이 살던 곳 아닙니까? 그러나 위장을 내서라도 어떤 방법이든지 화친을 맺고 나서 언약의 하나님을 믿고 그들이 축복을 받은 인생의 길을 살아가는 백성들인 것입니다. 나는 아직까지 이 민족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 모르고 살아가는 분들이 기브온 사람들처럼 모두 주께로 나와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느헤미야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칠십 년 만에 이제 그들이 귀환을 하지 않습니까? 칠십 년 만에 이제 자유의 몸이 돼서 이제 본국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거기다가 죽었지, 붙잡혀 갔던 사람들은. 그러나 바벨론에 가서 태어난 이세들과 몇몇 사람들이 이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데 앞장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야, 놀랍습니다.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강석적 총독의 관할에서 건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이 기브온 사람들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있어요. 교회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의 충성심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듯 싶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거룩한 백성들에게 기브온 백성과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